법구경. 현명한 이는 즐거운 일, 괴로운 일을 당해도 흔들리지 않는다. 나의 결점을 알려주는 이, 나의 결점을 꾸짖어주는 이, 이런 사람 만나거든 그를 따르라. 그는 나에게 보물이 감춰진 곳을 알려주는 사람 같나니 그를 따르면 많은 이익이 있다. 그를 충고하라. 그를 가르쳐라. 그로 하여금 잘못됨이 없도록 하라. 그러면 그는 착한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악한 사람들에게는 비난받을 것이다. 악한 사람을 가까이 말라. 정신 연령이 낮은 사람을 가까이 말라. 그 마음 씀씀이가 녹록한 사람, 그리고 존경할 수 있는 사람을 가까이 하라. 저 불멸의 감로를 마신 사람은 지극히 평온한 마음으로 법멸에 젖어 있다. 그는 이 진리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맛본다. 성인들이 말씀하신 이 영원 불멸 속에서 물개는 이는 물길을 다스리고 활 만드는 이는 화살을 바로 잡는다. 집 짓는 이는 나무를 잘 다듬고 현명한 이는 그 자신의 마음을 다스린다. 저 견고한 바위가 센 바람에도 전혀 움직이지 않듯 칭찬과 비난의 바람 불어와도 현명한 이는 거기 절대로 동요되지 않는다. 그 영혼이 순수한 이는 불멸의 말을 듣고 저 깊고 맑은 호수와 같이 그 마음 깊이 행복을 느낀다.
현명한 이는 그 어디에도 집착하지 않는다. 그리고 눈먼 쾌락만을 뒤쫓지도 않는다. 즐거운 일을 당해도 괴로운 일을 당해도 그는 전혀 거기 흔들리지 않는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나 남을 위해서나 자식과 재물과 권력을 탐내지 말라. 부당한 방법으로 그대 자신의 성공을 바라지 말라. 오직 몇 안 되는 사람만이 시간의 강물을 멀리 건너 니르바나 저 언덕에 이를 뿐, 그 대부분의 사람들은 도중에서 강물에 빠지거나 아니면 건너기를 아예 포기해버리고 만다. 그러나 진리를 알고 그 불멸의 길을 따르는 사람들은 니르바나 저 언덕에 이른다. 야마 죽음의 소나귀에서 멀리 벗어나 어둠의 길을 버리고 빛의 길을 가라. 거주처 집에 대한 지나친 집착을 버리고 저 고독 속에서 홀로 기쁨을 찾으라. 지혜로운 이는 이 집착의 집을 떠나 자유로운 삶을 택하나니 외롭고 적적한 곳에서 그대 자신의 진정한 행복을 맛보라. 소유욕과 헛된 야망, 그리고 그대 마음을 덮고 있는 이 무지와 갈등으로부터 벗어나서 그의 마음은 빛으로 가득 차 있다. 그는 이미 집착의 집을 나와 버렸다. 집착의 굴레를 벗어나서 무지의 어둠을 벗어나서 그는 저 찬란히 빛나고 있다. 이제 이 덧없는 시간의 물결 속에서 그는 니르바나 저 영원을 감지하고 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